김건희 여사의 스마트폰 알고 보니 개통한 지 이십 일 된 아이폰 십육. 검찰이 확보한 건 최신폰, 하지만 분석은 쉽지 않다는데요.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자택과 코바나컨텐츠 사무실 등에서 압수된 김건희 여사의 스마트폰. 놀랍게도 이 폰은 개통한 지 이십 일도 안 된 새 아이폰 십육 모델로 확인됐습니다. 또한 전시 공간에서 사용된 공기계 두 대도 함께 확보됐죠. 검찰은 무속인 건진법사 전성배 씨와의 연루 의혹, 그리고 공천 및 이권 개입 의혹과 관련해 윤 전 대통령 부부를 둘러싼 전방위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. 핵심 압수물인 스마트폰, 하지만 비밀번호 미제공 시 포렌식 분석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압수수색 대상에는 명품 가방, 목걸이, 인삼주 등 백여 개 품목이 포함됐지만 대부분 확보되지 못해 직접 증거 확보는 난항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. 검찰은 김 여사를 조만간 소환해 디지털 포렌식 절차에 들어갈 계획인데요. 스마트폰 분석 결과에 따라 수사의 방향이 크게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. 과연 새 아이폰에서 어떤 정보가 나올까요? 수사의 향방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함께 지켜보시죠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